아,
됐거든요?
마마.
헉, 언니 어딨지? 라마. 됐거든요. 됐거든요. 아이, 기분 좋아.
가나.
까꿍.
여기 하자. 내 꿈요? 내 꿈요? 마마.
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렇게 봐야지. 라미 안녕. 라미 안녕. 까꿍. 라마. 여기 봐야지.
내 꿈요?
안녕. 뭐를 댔어? 니는 자꾸 댔다 하나. 다나비. 왜? 어, 밟으면 안 돼, 그거. 넘어진다, 또. 오이 어딨어? 오이 한번 만져볼까?
응.
까슬까슬 오이.
오이.
어, 오이 여기 있지.
오이.
어, 오이 여기 있네, 여기. 오이. 아, 까슬까슬해.
거미.
거미 있어?
응. 김이 집이야.
응.
엄마, 거미.
가니 안녕.